안녕하세요. PGA 클래스 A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초급 과정입니다. 정타 프로젝트 스테이지 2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종반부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뭐 배웠어요? 전혀 몸통을 쓰지 않는 팔꿈치만 뒤로 뺐다가 팍 펴버리는, 정말 여기에서 타겟을 봤다면 이제는 내가 공을 칠 게 아니라 그쪽으로 게을러져야 되겠죠. 팔꿈치 뺐다 이렇게만 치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또 내가 뭐 어떻게 치려고 할 필요도 없어. 그냥 딱 공 놓고 타겟 보고 그쪽으로 보내려면 팔꿈치 뒤로 뺐다가 그냥 이렇게 펴면 앞쪽으로 쏴지는 거예요. 왜? 이건 런처니까. 근데 이 정도만 하니까 뭐 어느 정도 앞으로 나가는 건 할 수 있겠는데 파워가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야, 여기서부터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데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몸통을 돌려야 힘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대로 당기면서 접으면 되는데, 이때 제가 우리 그 초등학교 때도 했지만 군대 가서 했던 거 있잖아요. 뭐 군대 안 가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학교 다닐 때 우양우 하면은 하나 둘 좌양좌 하나 둘 했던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향우하고 좌향좌를 좀 쓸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드레스 했어요. 그러면 이제 막 오픈 셋업 했지만 이거에 신경 쓰지 말고 여기에서 접어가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쳤었는데 이걸 팔꿈치를 뒤로 뺐었잖아요. 근데 팔꿈치 빼는 동작 그대로 하지만 우향 접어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우향, 우향우 할 때 몸이 돌듯이 여기서 몸통이 돌 건데 이때 팔꿈치를 뒤로 뺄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를 뒤로 빼지 않는 스윙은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헤드가 뒤집어지고요. 팔꿈치를 뒤로 빼는 스윙은 헤드가 바짝 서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내려왔을 때 스퀘어를 만들기가 진짜 좋은데 팔꿈치를 뒤로 빼지 않는 스윙은 클럽 페이스가 뒤집어지면서 완전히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팔꿈치 뒤로 빼는 건 똑같지만 여기에서 우양우 할 때 우양우 하고 팔꿈치를 빼세요. 이렇게 빼셔도 돼요. 그래서 옆면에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뺀다고 해도 이렇게 안 보이고 한 요 정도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치킨윙 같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빡빡 칠 수 있는 힘이 훨씬 세지니까 그렇게 믿으시면 됩니다. 다시 우양우 하면 몸통만 돌리면서 팔꿈치 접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때 클럽 페이스가 뒤집어진 느낌보다는 꼭 공을 계속 치려고 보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정상이에요. 자, 봅니다. 우향 접어 몸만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공을 보고 있어. 이렇게 내리면 공을 보거든. 근데 그냥 우향우 하면 이렇게 뒤집어지면 이렇게 해갖고 shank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팔꿈치가 빠져야 페이스가 공을 본다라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때리기도 쉬워요. 자, 또 보면 우향 접어. 그때 항상 옆에서 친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좌향 펴. 우측으로 갔으니까 좌향 펴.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말고 좌향을 하면 사실은 나는 여기까지만 돌렸는데 힘이 굉장히 세게 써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냥 가게 다 두세요. 그리고 우리 입문 프로젝트에서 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기에서 기왕에 할 거면 여기서 우향 접어 좌향 펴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서 아 모르겠다 하고 오는 것보다는 딱 펴 하고 멈춰 있으면 아 뭔가 나중에 연결될 게 있겠구나 하고 눈치를 챌 수 있겠죠. 그래서 우향 접어, 자 봅니다. 우향 접어 그리고 좌향 펴 하고 나서 빠르게 하면, 천천히 하면 여기서 멈춰지겠지만 빠르게 하면 여기까지도 오겠죠. 근데 멈춰지는 데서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다 갈게요. 이제 쳐볼게요. 살살. 자, 갑니다. 타겟 보고 우향 접어 좌향 펴, 그리고 채는 놓여지는데 가만히 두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는 건 거리가 훨씬 더 나는데 약간 안정성이 떨어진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이제 나오게 돼요. 잠깐 뭐 그냥 여기에서 접어 펴 할 때는 앞쪽으로 치기가 쉬웠는데 지금은 약간 힘드네요. 왜? 회전을 하니까 원심력이라는 게 훨씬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상을 해야 되는 것들이 숙제가 이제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거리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자, 보고 그쪽으로 보내기, 더 세게 보내기, 우향 접어 좌향 펴 하고 딱 멈추는 데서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너무 속도가 빠르니까 막 정신이 없어. 막, 공을 언제 때리는지도 모르겠어요. 모르죠. 이제 170이라는 숫자대로 올라가잖아요. 다시 보고 딱 앞에 보낼 거예요. 팔꿈치 접는 거 잊지 말고 페이스 자꾸 이렇게 돌아가면 페이스 정렬해주고 우향 접어 좌향 펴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정도에서 멈춰지잖아요. 그럼 거기서 멈추면 되는 거예요. 뭐 이걸 억지스럽게 뭘 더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이제 183까지 올라갔다. 제 기준에. 또 그러니까 이제 몸 돌리면서 펴버리니까 얼마나 힘이 세겠어. 이렇게 다 오픈 셋업 하고 우향 접어 좌향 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여러분 초보잖아요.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조금만 힘을 보탰다라고 해서 우향 접어 좌향 펴 살살 한번 돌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게 치지 말고 세게 쳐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있으면 딱 오픈 셋업하고 우향 접어 좌향 펴 이렇게 해서 공 떨어질 때까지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또 천천히 치면서 익숙해져야 조금씩 속도 올리고 조금씩 속도 올리고 조금씩 속도 올릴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다시 오픈 셋업 딱 보고 우향 접어 좌향 펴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그러네. 자, 또 딱 보고 우향 접어 좌향 펴. 오, 이런 식이네. 그럼 드라이버도 궁금하죠? 제가 드라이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뭐 공이 떠 있으니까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오픈 셋업 해주고 타겟 계속 보려고 하고, 자, 뭔가 다리 어색해도 돼 지금은. 보고 돌리면서 우향 접어 좌향 펴. 오, 야, 공이 왼쪽으로 도는데 거리는 오, 233. 그렇게 세게 친 것 같지도 않은데 233이 나오는데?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또 지금은 뭐 거리는 늘었지만 또 왼쪽으로 너무 가요. 뭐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죠. 괜찮아요. 다음 시간에 또 방향 컨트롤 배우거든. 딱 보고 마음껏 때리세요. 대신에 일관성이 좀 생기면 좋아요. 자, 우향, 우향 접어 좌향 펴. 그랬더니 쭉 이번에는 펴졌어요. 그래서 쭉 편하게 날아가요. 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약간 드라이버 칠 때는 길이가 길다 보니까 좀 때린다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을 늘 팔꿈치에다 집중을 해서 하셔야 됩니다. 다시 딱 보고 우향 접어 좌향 펴. 오, 별로 안 어려운데요. 살살 치니까 느낌이 더 잘 와요. 별로 세게 치지도 않았는데 이랬더니 한 200, 한 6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몸부림치지 말고 우향 접어 좌향 펴, 우향 접어 좌향 펴, 그리고 공 치고 나서는 딱 멈춰 있으면 좋으니까 그렇게 마무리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파워 접어펴를 해봤잖아요. 그랬더니 뭐 지금 저는 어느 정도 클럽을 다룰 수 있으니까 뭐 왼쪽으로 가면 또 가운데로도 가져올 수 있지만 그걸 또 조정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걸 제가 여러분께 방향조절법 접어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테니까 뭐 지금 왼쪽으로 너무 당겨진다, 오른쪽으로 너무 밀린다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신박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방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